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2018 러시아 월드컵의 결승전 마지막 승부가 이제 눈앞에 펼쳐지겠습니다. 아, 결승전이 열리는 이 경기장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우승컵인 월드컵을 들어올리게 될지 궁금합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재현입니다. 아, 정말 중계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긴장이 된 적이 별로 없었는데 정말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네.
이번 경기 예측이 안 됩니다. 월드컵에선 어떤 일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대망의 러시아 월드컵 결승전 이제 시작됩니다. 과연 우승팀은 어떤 팀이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큽니다. 오늘 진검승부가 예상이 되는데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자, 슈팅 기회, 결정적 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주앙 마리우, 실바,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부스케츠, 주앙 마리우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때렸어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호날두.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나갔습니다. 스로인. 무티뉴. 슛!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티아고. 아드리엔 실바. 디에고 코스타. 디에고 코스타. 네, 쳐들어온 공격수를 응징하는 멋진 태클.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득점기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또 한 번 득점합니다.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팅! 어렵지 않게 처리하는 후이 파트리시우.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페널티에 맞춰서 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바! 들어갑니다. 벌써 4골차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입니다. 주심이 러시아 월드컵 결승전 이제 후반전 경기 45분이 남았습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치열합니다. 전반전 결과를 갖고 양팀 감독들이 상당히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아, 이 정도 거리라면 득점을 기대해 봤을 텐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찬스죠. 지금 위치는 사실 키퍼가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정확하게만 들어갔으면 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 주앙 마리우의 골입니다. 9대 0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부스케츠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안드레 실바 열렸습니다. 득점합니다. 안드레 실바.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부스케츠, 이니에스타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호날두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기회! 수비의 멋진 블로킹! 키퍼 페널티 박스 바깥으로 나와서 처리합니다.
아, 키퍼의 아주 훌륭한 결단입니다.
홈팬들 표정이 시무룩한데요. 경기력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간 상황인데요. 선수들의 적극적인 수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드리엔 실바 그대로 슛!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네, 글쎄요. 지금 저 선수 심정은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경기의 이 자책골이 경기 전체의 승패를 가르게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나갔습니다. 스로인. 베르나르두 실바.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선수 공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안드레 실바. 점수를 보시죠. 오늘 one side 게임 그 자체입니다. 이아고 아스파스, 주앙 마리우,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드리엔 실바 골을 터뜨립니다. 오늘은 한 팀만 보이고 한 팀만 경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자, 관중들도 느끼고 있을 텐데요. 이니에스타, 부스케츠. 경기 종료됩니다. 아, 한 팀은 샴페인 샤워를 하겠고 오늘 패배한 팀은 눈물 샤워를 하겠군요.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월드컵이 종료됩니다. 포르투갈이 러시아 월드컵에서 왕좌에 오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호날두는 역시 트로피와 인연이 있어요. 이번 월드컵에서 드디어 우승컵 들어올렸습니다.